40대 이상의 나이라면 드라마 전원일기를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MBC에서 지난 1980년부터 2002년까지 무려 23년을 방영했던 전원일기는 우리나라 최장수 TV 드라마입니다. 경기도 양촌리라는 농촌 마을을 배경으로 김 회장 댁과 일용인의 집을 비롯한 여러 인물들을 통해 농촌의 정서를 다뤘습니다. 최불암, 김혜자, 김수미, 고두심, 유인촌, 김용건 등 연기파 배우들이 출연한 전원일기는 아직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아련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불암과 부부로 나온 김혜자를 진짜 부부로 착각하는가 하면 전원일기를 드라마가 아닌 실제 상황으로 생각하고 양촌리로 찾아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드라마에서 사귀는 사이로 나왔던 복길이 역의 김지영과 영남이 역의 남성진은 현실 부부가 되었고 순길 역의 류덕환은 훌쩍 자라 멋진 남배우로 활동 중입니다. 특히 독특한 말투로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김수미는 첫 출연 당시 29살의 나이였지만 60대의 일용엄니 역을 소화해냈습니다. 실제로 김수미는 동료들은 로맨스 작품에 나오는데 할머니 분장을 한 자신이 싫어서 드라마 현장에서 도망을 갔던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청자들을 울고 웃기면서 23년이란 세월을 함께한 전원일기의 한 배우에 대한 근황이 알려져 충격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일용엄니 김수미의 아들이자 복길이와 순길이의 아버지인 일용이가 그 주인공입니다. 일용이 역 박은수의 근황이 MBN 현장르포 특종세상을 통해 공개되었는데 박은수는 돼지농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박은수는 방송을 안 한 지 15년이 넘었다며 연기하던 사람이 연기를 안 하는 사정이 있다. 생각해보면 그야말로 자업자득이라고 심경을 털어놨습니다. 앞서 박은수는 2010년 8,600만 원의 사기 혐의로 징역 8개월을 선고받고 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 또한 2015년에는 분양사기 사건에 연루돼 시행사 대표와 함께 재판을 받았고 2016년에는 지인의 아들을 드라마에 출연하게 해주겠다 속여 3천만 원을 가로챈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박은수는 그간의 일을 창피해 견딜 수가 없고 전원일기의 깨끗하고 순박한 이미지를 좋아해 주셨는데 얼굴을 들고 나갈 수 없어 10년이란 세월이 흘렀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돼지농장에서 일용직으로 일당 10만 원을 받고 일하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제 몸을 반성시키고 제 머리를 반성시키는 의미에서 여기 와서 고생하는 거다. 먹고 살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남들 받는 만큼 받고 또 그 한도 내에서 먹고 자고 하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실 박은수는 1969년 MBC 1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으며 신부 1기, 전원 1기, 대장금, 쑥부쟁이 등에 출연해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는 연기와는 무관한 돼지농장의 일용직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이 그의 말대로 자업자득이면서도 한편 충격적입니다. 현재 전원일기는 흘러간 명작 드라마를 다시 보기 하는 트렌드에 맞춰 최근 TV 유료 채널에서 재방송 중입니다. 함께 출연했던 다수의 배우들이 아직도 왕성하게 활동하거나 대선배로 존경받는 사이에 박은수의 근황이 더 초라해 보여 안타까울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